벌써 광택이 막 보이죠? 틴트 컬러의 판도가 바뀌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컬러가 진짜 누디하거든요. 자꾸 생각이 나가지고 구매를 하게 된 제품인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어떤 립을 요즘 즐겨서 바르시나요? 글로우를 즐기시나요? 아니면 매트? 둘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요즘에는 글로우도 좋아하고 매트도 좋아하다 보니까 이거 바를 때 있고 저거 바를 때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근데 그중에서도 제가 놓치지 않고 바르는 거는 글로시, 그중에서도 누디하고 여리여리한 분위기 있는 컬러들입니다. 요즘 또 매트에 눈길이 간다고 하더라도 그런 컬러의 글로시 립들은 항상 제가 눈여겨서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쪽으로 조금 눈이 트여 있어서 <laughs> 5가지 누디하면서도 여리여리하고 분위기 있는 글로시 립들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립은 제가 바른 이 립이거든요. 이 립이 제가 최근에 좀 빠져있는 립이에요. 왜냐면 광택이 진짜 예술이에요. 바를 때도 부드럽게 발리고 광택이 예술인데 보통 이렇게 광택이 예술이면 뭐 지속력이 좀 안 좋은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거는 그 광택의 지속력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이럴 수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쁜 광택을 지닌 립입니다. 바로 글로시 립들 사이에서 돌풍을 일으켰던 이 아워글라스의 글로시 밤입니다. 제가 구매한 컬러는 슬립이라는 컬러고요. 공홈 설명에는 라이트 모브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제 입술에 발랐을 때는 되게 여리여리하면서도 핑크가 살짝 아주 미세하게 있는 그런 베이지라고 느껴졌어요. 이 제품이 좀 조심하셔야 될 게 돌리면 나오는 건데 후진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 점은 꼭 유의하셔야 됩니다. 이게 좀 가격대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길 이거 이제 1mm에 <laughs> 얼마씩 나간다 하시거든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빼서 사용하시면 훨씬 더 편할 거예요. 안 그러면 얘가 무른 제형이다 보니까 엄청 많이 달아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드르륵 하면 돼요. 진짜 스무스하게 발려요. 벌써 광택이 막 보이죠? 요게 플럼핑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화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막 맵거나 그렇지 않고 그냥 시원한 느낌이라서 편안한 것 같아요. 립 펜슬로 마무리 정리까지 해주겠습니다. 이런 컬러인데요. 제가 왜 좋아하는지 아실 것 같지 않은가요? 약간 여리여리해서 메이크업에 잘 어우러져서 언제 발라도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생각보다 끈적이지도 않아서 그래서 더 손이 가는 것 같아요. 물론 거의 착색이 없는 glowy 밤이다 보니까 뭐 먹거나 빨대로 뭘 빨아먹거나 하는 순간 이 글로시함은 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지속력은 길지 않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컬러를 베이스로 바르고 안쪽에 포인트 컬러를 발라줄 때도 있고 이렇게 단독 사용할 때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진한 컬러들을 안쪽에 발라주시면 또 얘가 베이스의 역할을 잘해가지고 광택도 살면서 훨씬 더 예쁜 그라데이션 립을 만들 수 있더라고요. 안쪽에 살짝 발라주면 얘가 글로이 밤이다 보니까 이 다른 틴트랑도 잘 어우러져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레이어링해서 사용하기도 너무 좋고 컬러도 예쁘기 때문에 완전 완전 추천드려요. 다른 컬러들도 예쁘고 신상 컬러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저는 신상 컬러들을 좀 눈여겨보다가 또 구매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제품이 플럼핑 효과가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입술 주름을 쫙쫙 펴주는 듯한 그런 역할도 잘 하거든요. 그래서 볼륨 있는 글로시한 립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립은요. 제가 이 컬러 나온 거 보자마자 어? 너무 예쁘다! 자꾸 생각이 나가지고 구매를 하게 된 제품인데요. 컬러가 너무 제 취향 저격이에요. 완전 누디 그 자체입니다. 바로 에스쁘아의 코코럼입니다. 제가 이 틴트 라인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영앤피치부터 부지루비도 너무 잘 쓰고 이 코코럼까지 아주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보여드리는 5가지 중에 지속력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착색이 꽤나 좋은 편이거든요. 그러면 발라보면서 또 얘기해볼게요. 이 컬러는 처음에 바를 때는 조금 당황하실 수도 있어요. 컬러가 진짜 누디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약간 스며들고 시간이 살짝 지나면서 그 컬러가 자연스럽게 올라오기 때문에 완전 누디한 처음 컬러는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무리는 이렇게 되는데요. 차분한 로즈 베이지 같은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좋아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차분한 로즈 베이지 어떻게 안 좋아할 수 있겠어요. 그죠? 이것도 충분히 광택이 예쁘긴 한데요. 아까 아워글라스 자체가 너무너무 광택이 아주 완벽하기 때문에 그 정도는 따라가지 못하지만 착색도 잘 돼서 지속력도 꽤나 괜찮은 편이고 이 정도 글로시함이면 아주 아주 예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니까 제 5가지 픽 중에 뽑혔겠죠? 근데 이 컬러가 좀 흰기가 있는 컬러다 보니까 살짝 요플레 현상이 아주 조금 조금씩 생기긴 하는데요. 막 너무 심해서 와 이거 못 바르겠다 이런 거 아니니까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이런 컬러들은 눈에 힘을 주거나 블러셔에 힘을 주거나 이럴 때 입술은 살짝 힘을 빼면서 차분하게 해줄 때 너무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 정도 있으면 조금 더 완벽하고 완성도 있는 메이크업을 할 때 마지막 치트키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세 번째 립 보여드릴게요. 사실 세 번째 립은 이미 이름에 베이지가 들어있는 컬러고요. 이 제품도 베이스로서도 예쁘고 그리고 단독으로서도 전혀 부담이 되지 않는 그런 누디하고 베이지한 컬러입니다. 바로 하트퍼센트의 무드 베이지입니다. 이거는 제가 뽐니님 마켓인가? 그때 2+1 뭐 이럴 때 샀거든요. 근데 이 컬러 너무너무 잘 샀더라고요. 이 컬러도 찐 베이지입니다.
거의 지금은 컬러가 잘 안 보이긴 하는데요. 방금 보여드린 코코럼이랑 결이 비슷한데 베이지 컬러가 조금 더 추가되고 살짝 핑크기가 더 도는 것 같아요. 이런 컬러로 마무리가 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약간 스며드는 듯한 제형이라서 광이 스밈광 약간 그런 광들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나요. 뭔가 얹어져서 나는 광택이 아니라 내 입술 안에서 이렇게 나는 듯한 속광 같은 느낌? 근데 그렇다고 해서 광택이 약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본연의 컬러와 광택은 충분히 차오르지만 그 편안한 느낌이 좀 다르다는 거. 이 컬러는 단독 사용해도 충분히 예쁜데 레이어드해도 아주 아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그때도 이거를 베이스로 쓰고 이거를 포인트로 써야겠다 이렇게 해서 구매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발라보면서 또 이제 생각난 거는 지속력은 에스쁘아, 방금 보여드린 에스쁘아 빼고 비슷비슷합니다. 착색이 어느 정도 되기는 하는데요. 대부분 컬러들이 좀 여리여리한 그런 컬러다 보니까 막 강한 그런 착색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나마 그중에서도 이런 컬러인데도 불구하고 착색이 있는 건 에스쁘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막간으로 미리 <laughs> 말씀드리는 지속력입니다. 그러면 바로 네 번째 컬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번째랑 다섯 번째는 같은 라인의 틴트거든요. 근데 이때 나온 다섯 가지 컬러가 완전 제 취향 저격이었어요. 왜냐면 그동안 글로시 틴트라고 하면 약간 쨍하고 좀 생기가 엄청 많은 그런 상큼한 컬러들 뭐 이런 게 되게 많았는데 이 컬러를 기점으로 조금 틴트 컬러의 판도가 바뀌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 바닐라코 틴트인데요. 이 다섯 가지 컬러가 채도를 쫙 빼고 뮤트하면서도 분위기 있는 컬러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와, 그때 이 다섯 가지 나온 거 보고 진짜 예술이다. 컬러 너무너무 잘 뽑았다 라고 생각했었는데 그중에서도 누디하고 분위기 있는 제가 잘 쓰는 두 가지 컬러 가지고 왔습니다. 이 친구들이 네 번째, 다섯 번째 친구거든요. 그래서 차근차근 하나씩 발라보면서 얘기해볼게요. 먼저 시작은 제가 둘 중에 조금 더 좋아하는 누디 니어로 시작하겠습니다. 얘는 채도가 다른 애들에 비해서는 좀 덜 빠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적당한 채도인 것 같아요. 너무 낮진 않아서 살짝 생기도 있고 근데 또 차분한 느낌도 있고 그래서 오히려 얘가 단독으로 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좀 향이 강하거든요. 약간 하면은 이 특유의 향과 맛이 살짝살짝 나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거 향 이런 걸 좀 민감해서 잘 안 하긴 하는데 이거는 컬러가 그런 향과 맛을 이겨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씁니다. 살짝 붉은기도 있다 보니까 방금 보여드린 어떤 컬러들보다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 조금 더 부담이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누디한 컬러임에도 요플레 현상이 최대한 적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의 없다고 느껴지긴 하거든요. 흰기가 적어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 그치만 누디한 컬러치고는 요플레 현상 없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그 다음 컬러 발라볼게요. 컬러는 제가 보여드리는 5가지 컬러들 중에 가장 오렌지빛이 많이 돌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름도 밀키 시나몬이에요. 주황빛이 확실히 많이 돌더라고요. 이게 컬러 이름처럼 시나몬 컬러에 밀키함을 더해서, 그러니까 좀 흰기를 더해서 주황빛을 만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살짝 다크한데 그 밀키함을 살짝 더해서 그런 너무 진한 다크함을 좀 중화시켜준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일리하게도 이렇게 쓰기 좋은 컬러입니다. 바닐라코 틴트들은 컬러가 독보적인 거는 물론이지만 광도 아주 깔끔하게 올라오거든요. 매끈한 탕후루 광 이런 느낌으로 올라와가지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향과 맛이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그걸 다 이겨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총 5가지 누디, 여리, 분위기 있는 립 만나봤고요. 이 5가지 모두 다 단독으로 발라도 너무 예쁘고 베이스로 발라도 예쁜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구미에 맞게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 처서가 다가오잖아요. 처서 매직으로 인해서 좀 쌀쌀해지면서 이런 컬러들이 더 눈에 들어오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조만간 다른 영상으로 금방 찾아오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여러분 안녕!